이번 헌재 결정으로 그러면 유류분이 위헌이다. 그럼 유류분이 없어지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 그건 아니라면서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 유류분이라는 제도가 아예 폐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그 헌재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유류분은 필요한 제도이다. 하지만 이런 구체적인 상황에서 어떤 상세한 규정이 없는 것이 문제니까 더 좋은 개정안을 국회에서 입법해라 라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한 거고, 이번 헌재 판결로 당장 효력을 상실한 조항도 하나가 있긴 합니다. 이게 뭐냐면 민법 1112조 제4호의 형제 자매 유류분에 관해서는 이거는 바로 그냥 효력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이전까지 유류분 청구권은 형제 간에도 주장할 수 있는 상속 권리 중 하나였으나 4월 25일 위헌 결정이 난 이후로부터 즉시 효력을 잃게 되었고요. 하지만 그 이외에 자녀, 배우자, 부모의 유류분 관련 조항은 2025년 12월 31일을 시한으로 국회가 개정안을 낼 때까지는 법적인 효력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아,
그러면 형제자매 유류분 관련해서 현재 진행 중인 사건들도 있을 텐데 이건 어떻게 하나요?
그 부분은 형제자매가 패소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위헌으로 결정된 법률 조항은 그 즉시 효력을 상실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그 위헌으로 결정된 법률 조항을 근거로 청구하는 지금 소송 중인 사건은 물론이고요. 앞으로도 형제자매가 내가 유류분권자다, 유류분권이 있다 이걸 전제로 청구하는 거는 다 패소 판결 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형제 자매 간의 유류분 반환 청구보다는 부모 자녀 간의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 훨씬 비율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한 사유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2025년 말까지 제한 사유가 입법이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큰 변화가 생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이제 형제들 간의 유류분은 이제 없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거 부모, 자녀, 배우자 요 세 대상에 대한 유류분에 관련된 건 잠시 좀 미루어서 2025년 말까지 가겠다라는 건데 그러면 그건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 예전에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모든 상황에서 그냥 일률적으로 유류분을 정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유류분은 정해지는 것만큼은 다 챙겨줄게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우리가 예를 하나를 들어볼게요. 사연에서도 나온 이 30년간 연을 끄는 친모 A씨, 그리고 아버지를 폭행한 패륜 아들 B씨, 불효자 아들 말고 딸들에게만 유산을 주겠다고 유언장을 남긴 아버지 C씨가 있다고 했을 때 재산을 받을 수 없게 된 상속인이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는 사례는 몇 가지나 될까? 정답은 모두 다 유류분 청구가 가능하다입니다. 기존 법에는 부모를 학대한 패륜아나 혹은 뭐 유류분 주면 이런 사람들한테 안 되지라든가, 혹은 반대로 부모의 간병을 굉장히 지극하게 한 효자다. 이럴 때는 좀 더 줘야지 라는 이런 어떤 구체적 타당성을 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
음.
그래서 헌재는 이 유류분 조항에 유류분을 아예 박탈시키는 상실의 사유라든지 혹은 누군가는 더 이 재산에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이 기여도 이런 부분 두 가지가 빠져 있으니까 좀 더 입법을 보완해라, 예, 이런 취지인 거예요.
그럼 방금 사연에 나왔던 그 30년간 연 끊고 살았던 친모도 그럼 결국 아들의 재산을 가져갈 수 있는 거네요?
아직은 뭐 원칙적으로는 그렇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 사건의 결론은 가져갈 수 없는 쪽으로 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많아 보여요.
네.
지금 딸 입장에서는 2025년 말에 양육의 의무를 위반한 자는 유류분을 받을 수 없다.
어.
뭐 요런 정도의 어떤 개정 조항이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소송을 지연시키고 싶어 하겠죠. 그런데 이 새로운 어떤 유류분 개정 제한 사유 이런 것들을 기다릴 텐데 개정민법이 나오더라도 사실 원칙적으로 효력은 장래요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될 소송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원칙인데 지금 이 사안처럼 지금 진행 중인 어떤 소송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난 조항을 근거로 이 친모의 손을 들어줄 수는 없는 노릇이란 말이죠. 그래서
네.
음.
아마 국회에서 제한 사유에 대한 보완 입법을 할 때까지 재판부에서 기일을 미뤄둔다. 이걸 우리 그 법정 용어로는 기일을 추정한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어.
나중에 추가로 정한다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 재판 자체를 미뤄둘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난 조항을 근거로 이렇게 판단을 해주는 것이 공평에 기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안에서 장기간 연락을 끊은 지금 30년 동안 부양을 의무를 다하지 않은 친모의 경우에는 지금 나중에 유류분 제한 사유에 대한 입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권리를 제한받을 가능성이 열리는데 이 정도 기간이라면 저도 현재 그 국회에서 어떻게 지금 제한 사유를 규정할지 그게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 정도 기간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제한이 되는 사유로 판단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법이 좀 더 빨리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럼 이제 내년 말에 유류분에 대한 그 자격이라는 게 새로 생기면 불효자나 혹은 뭐 자식을 양육하지 않은 부모가 좀 더 불리해질 수 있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30년간 연을 끊은 친모 A씨, 아버지를 폭행한 패륜 아들 B씨, 불효자 아들 말고 딸한테만 유산을 다 줄게 라고 유언장을 남긴 친부 C씨의 사례를 들었었는데요. 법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2026년부터는 이들이 모두 유류분 자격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려면 국회가 유류분 상실 사유나 기여도 규정을 어떻게 만들지가 이제 핵심 쟁점인데요. 일단 생전에 고인을 장기간 유기를 하거나 나아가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학대를 하는 등 뭐 이런 패륜적 행위를 일삼는 상속인에 대해서는 이 유류분을 제한하는 규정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요.
어.
또 입법 이후에도 관련한 소송들이 계속 쌓이면 좀 이 재판을 통해서 좀 기준이 좀 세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는 유류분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가족이 유류분을 받아갈 수 있는 형태로 법이 바뀔 텐데 어떤 사람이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까요?
네. 저도 궁금한데 구체적인 사례를 좀 들어볼까요?
네, 유류분 법이 바뀌었을 때 가장 크게 영향을 받을 첫 번째 사례는 바로 불효자에게 재산 주기 싫은 부모, 유언장만 잘 쓰면 재산을 한 푼도 안 줄 수 있다 입니다.
네. 음. 음.
술만 먹으면 부모에게 욕설과 손찌검을 일삼았던 아들 때문에 괴로운 아버지 A씨의 사례인데요.
네.
참다 못해 아들에게 재산을 한 푼도 주지 않겠다. 유언장까지 써봤지만 아들은 유류분 청구를 하면 된다며 콧방귀를 뀌었다고 합니다.
네. 아.
이런 사연은 그렇게 평안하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화난다. 그래요. 화 좀 내야 돼요.
화가
좀 억눌르고
네,
나잖아요.
있어요.
그럼.
그래서 엄청나게 화가 날 일인데 제가 이 얘기 들으면서 이걸 어떻게 이렇게 평안하게 읽으시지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저는 이 말씀 들으면서 유언장에 대해서 아니 이렇게 정말 유언장 무서운 줄 모르고 막 나대는 아들 아니겠습니까?
너무 착해서 그래. 네. 네.
그러면 이번에 이 법이 바뀌면서 부모가 생각한 대로 상속을 하지 않게 되는, 상속분을 주지 않아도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된다고 보는 거죠.
음.
그럴 가능성이 이제 높아진 거죠. 사실상 그동안 유류분권에 대한 어떤 근거 법령이 그 취지에도 불구하고 요즘엔 가족의 형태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막 패륜아들 사건들도 많이 보도가 되고 하잖아요.
맞아요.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최소한의 어떤 상속권을 보장해 주는 근거로 악용이 되다 보니까 이게 불효자 양성법이 아니냐. 내가 이렇게 함부로 해도 나는 아빠 재산 내 상속분의 절반은 받을 수 있으니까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늘어나면서 굉장히 공분을 사는 사례들이 많았거든요. 그렇지만 내년 말에 유류분 제한이나 상실 사유가 새로 생긴다고 하면 부모한테 이렇게 불효 행위를 한 자식에 대해서 부모가 너한테는 내 재산 한 푼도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유언장을 써뒀다고 하면 정말 이제 유류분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이게 불효자인지 아닌지 사실 불효자라는 불효의 개념이 구체적으로 정량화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판단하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법을 어떻게 할 건지 국회에서 어떤 제한 사유를 규정할 건지 궁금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음.
구체적인 내용은 입법자의 재량에 속하겠지만 뭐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사유들이 있죠. 너무 연락도 없이 장시간 방임했다라든가 유기했다라든가 폭력, 폭행 이런 학대행위를 했던 패륜행위, 누가 봐도 패륜행위 같은 경우에는 유류분 청구에 대한 자격을 상실하거나 제한하는 사유들로 규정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이런 불효자들 더 이상 부모님 뜻, 유언의 힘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올 거라는 생각입니다.
그동안에는 사실 그 진짜 있는 집에서나 유언장 쓰고 변호사들 있는 데서 공증받고 막 이랬었는데
맞아요.
네.
지금
이제는 일반적으로 유언장을 쓰겠네요. 그리고 유언장의 효력이 상당해진다. 이게 이제 첫
네.
맞아요.
번째고, 두 번째 사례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두 번째 사례는요. 유류분 소송을 준비한다면 법이 바뀌기 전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머니가 아들에게만 재산 10억을 주겠다는 유언장을 쓰고 돌아가셔서 억울하다는 딸 B씨의 사연인데요.
네.
B씨는 이번 유류분 위헌 판결을 보고 만약 소송을 한다면 유류분 제도가 바뀌기 전 지금 바로 소송을 해야 하는 건지 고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다른 뉴스를 보고 막 이러다 내 유류분 없어지는 거 아니야 하고 가슴이 철렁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딸 생각대로 소송을 좀 빨리 서두르는 게 좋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정확한 의미를 아직 모르셔가지고 이 B 씨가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헌재가 뭐 위헌이래 그러면 나는 유류분 전혀 못 받는 거 아니야?
네. 음. 네.
이런 거는 아니에요.
아하.
일단 B 씨의 사례를 보니까 그 내년 유류분 판결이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로 이제 생길 입법이 될 유류분은 뭐 어떤 패륜행위라든지 이런 경우에 제한을 시키는 거고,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는 어떤 제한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어떤 기여가 많으면은 그 부분도 우리가 고려를 해주겠다 이런 부분인데, 여기서는 그냥 그 어머니가 유언장 하나만 쓰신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음. 아.
그 유언장을 썼다고 해서 기존에 보장받던 딸의 어떤 유류분이 제한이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히려 내가 이 재산 형성에, 어머니의 재산 형성에 어떠한 기여를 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게 보완 입법이 되고 난 다음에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라고 말씀드리려다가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하나 있어요.
어. 아. 음음. 음. 음음. 뭐예요?
왜냐면 유류분 청구했을 때 소멸시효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아,
근데 이 사연에서 지금 제가 보니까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개정 입법은 2026년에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일단은 소송부터 제기하시고 그 다음에 입법이 되는 추이 봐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아.
아,
네.
소멸시효.
자, 그럼 마지막으로 유류분 소송 준비하려면 어떤 점들을 유의해야 할까요?
일단 작년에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 약 2,000건이나 됐습니다.
아.
10년 전에 비해서 3배가 넘게 많이 늘어났어요.
와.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제도가 바뀌게 되면 다툴 쟁점들이 굉장히 늘어나게 돼요. 내 행위가 폐륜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아니면은 장기간으로 내가 부양을 했는지 아닌지, 그리고 기여분을 또 주장을 할 수가 있게 됐거든요.
음.
기여분을 유류분 청구 소송 자체에서 내가 기여한 게 있으니까 유류분 못 주겠다, 이렇게 항변 사유로 직접적으로 주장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기여분이라는 것도 내가 부모님을 모시는데 얼마나 잘하고 노력했냐 이거잖아요. 그것도 일률적으로 뭐 강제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고 뭐 명쾌하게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다툼의 여지가 굉장히 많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소송이 더 복잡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장하실 수 있는 근거 자료, 내가 부모님 얼마나 열심히 모시고 어떻게 노력했는지 이런 증빙 자료 같은 것들을 많이 마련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더 선행이 돼야 되는 것은 국회에서 이 유류분 상실이나 제한 사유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고 예측 가능하게 혼란이 없도록 보완 입법을 굉장히 잘해야 될 것이다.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단순한 유류분 청구뿐만 아니라 지금은 살해하려고 했던 상속 결격 사유만 규정이 되어 있는데 폐륜 자식이나 상속인에 대한 어떤 상속 제한 사유에 대한 입법까지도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하나씩 하나씩 상속제도에 대한 변화의 물꼬가 트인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법의 상속제도가 어떻게 변화할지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